가자, 내려가자.
자기 손이 왜 이렇게 뜨거워?
나 원래 뜨거운 남자야.
아, 그만해.
여기만 뜨거운 게 아니야. <laughs>
그만해. 내 잘못이다. 그래, 거기는 차가워야 되는 거 아니야? 뜨거우면 좀 처지지. 뜨거우면 좀 처지지. 많이 뜨겁더라고. 많이 뜨겁더라고.
와우. 튜닝했어요. 오. 아, 시간이 아직 아침 7시도 안 됐습니다. 와, 우리가 이렇게 부지런 떨어본 건 처음이야. 그지?
음.
와, <laughs> 하늘 봐.
<laughs>
아, 진짜 비가 올똥말똥이야. 우리 원래 이런 날씨면 절대 안 타잖아.
안 나가는데
우리가 엄청 고프긴 한가 보다. 와, 우리 진짜 이렇게 비가 올 듯 말 듯 이런 날은 절대 라이딩 안 하거든요. 아, <laughs> 뭔가에 이끌려가지고 이렇게 또 라이딩을 하게 되네.
좀 불안하다.
거기다가 우리가 지금 머플러 튜닝을 했잖아.
들어야지.
들어줘야지.
<clears throat>
할리로 바꾸고 나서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저희가 분에 넘치는 사랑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. 조회수도 은근히 많이 올라가고요. 구독자분들도 좀 있으면 이제 2,000명이 될 것 같기도 하고.
아, 신기해. 그 많은 분들이 본다는 게 너무 신기해.
아, 참, 이번 기회에 <laughs> 저희가 유튜브 수익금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아, 근데 일단은 너무 신기하더라, 자기야. 구글에서 돈이 들어왔다는 것 자체가.
세계적 기업에서 돈을 줬어. <laughs>
<laughs>
저희 대기업에서 돈 받았어요. <laughs>
일단은 100달러가 넘으면 돈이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 받은 게 14만 원이었나?
응.
12만 원 기억이 안 나.
14만 원 조금 안 돼. 그 정도.
그래서 유튜브 수익금은 전액, 남들 같으면 뭐 기증, 뭐 기부 뭐 이러는데, 유튜브
14만 원 정도. 전액 제가 쓰겠습니다. 전액 제가 쓰겠습니다.
<laughs> 와이프 백 사는데
<laughs>
<laughs> 디올 백은 못 사줄 망정.
구독자 다 이탈하시겠네.
<laughs>
아니에요. 저 그렇게 백을 좋아하지 않아요. 요즘 시기가 시기니만큼 가방 얘기 쉽게 하면 안 돼. 함부로 하면 안 돼. 나 조사받을 수도 있어. <laughs> 슈슈TV 가방 봤다. <laughs>
날씨도 안 좋고 해서 짬바리 라이딩 오전에, 그리고 오후에는 또 날씨 기온이 올라가니까 요즘에 낮에는 진짜 못 타요. <laughs> 죽어요, 죽어. 머플러 바꾸고 뭐 할리 가슴이니 나발이니 필요 없어. <laughs> 집에 일찍 들어와야 돼.
할리 조루?
뭐라고?
할리 조루.
왜 조루야? 아.
<laughs> 찔려? <laughs> 막 신나게 나갔다가 아까 바로 들어올 거 아니야.
딴 데 같으면 날씨 너무 좋다 막 이러는데.
<coughs> 와, 먹구름이 꽉 꼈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아, 우리 오늘 우리랑 딱 어울리는 데를 갈 거예요.
비뇨기과? 비뇨기과? <laughs> 미안합니다.
<laughs>
아, 슈슈 건강해요. 걱정하지 마세요. 미안해, 자기야.
많이 건강합니다, 여러분. 이게 영상에 보여주는 이미지랑은 너무 좀 완전히 틀려요. 바이크만 탈 때만 서는 게 아니에요, 진짜. 아, 그래서 우리가 갈 곳이 어디냐면은 부부 라이더계의 사랑꾼이잖아요, 사랑꾼. <laughs>
사랑꾼.
사랑꾼.
자칭, 자칭.
<laughs> 자칭? <laughs> 부여의 사랑나무라고 있습니다.
<coughs>
아직까지 감기 기운이 있답니다. 양해 바랍니다. 오늘은 투병 라이딩까지는 아니고 아직 조수가 좀 족같아요.
내가 네 조수야? 내가 네 조수로 보여? 내가 네 조수로 보여? <laughs> 그건 진짜 욕인데 자기야?
<laughs> 아, 그래? 오늘 좀 일찍 일어난 편이잖아, 우리가. 딴 때보다. 텐션이 죽지 않네.
어젯밤에 술 먹어서 그래.
아, 어젯밤에 우리 하이볼 먹었구나, 하이볼. 아, 술만 먹고 바로 잤네.
아, 한 잔 마셨습니다. 나는 술을 잘 못하잖아. <laughs>
<laughs> 아이고. 꼬꼬가 보면 웃겠다, 야. 아유.
우린 뭘 보고 배워야 돼? 아.
<laughs> 농막 가서 해먹은 게 있는데.
슛, 슛. 아, 맞아. 지금 어디 갔어요?
<laughs> 남의 집 농막 가가지고. <laughs>
아니, 냉장고 정리하신다길래. <laughs>
와우! <laughs> 이거 할리도 마약인데 머플러를 달아가지고 <laughs> 마약 성분이 더 진해졌어. <laughs> 아우. 아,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서 영상 올리면 댓글 열심히 잘 달아주시는 구독자분들 계신데 너무 감사드립니다, 진짜.
네, 감사합니다.
아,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댓글 달리면 기분이 되게 좋지 않아, 자기야?
맞아요.
특히 요즘에 하나하나 읽어보고 일단은 자기 칭찬이 되게 많아.
하나하나 읽어보고는 것도 너무 감사합니다.
<laughs> 댓글도 같이 달아요.
늘 같이 보고 같이 달고 그래요. 오, 길 이쁜데 자기야? 날씨는 이래도? 오.
눈이 점점 더 편해지는 걸 보니까 먹구름이 더 진해지나 봐.
<laughs> 오, 길 나쁘지 않아 자기야. 어?
응.
좋아. 아, 할리웨이인데? 어, 오래간만에? 또 금강 보쇼. 와. <laughs> 와, 좋은데?
어, 저기는 저 모텔은 전망이 다 끝장이겠다.
전망 좋아도 소용없어. 뭐 전망 보겠어?
아, 그런가?
어.
아, 왜?
<laughs> 우리가 제일 잘하는 거 하고 있을 텐데.
부루마블 하는구나.
<laughs> 시원하다.
어,
아, 길 너무 좋은데? 어? <laughs> 저번에 우리 새벽바리 코스 한번 갔잖아.
응,
이번에 새벽바리 코스 시즌2입니다, 여러분. 새벽바리로 갈 만한 곳. <laughs> 대전에서 내비 찍으면 이 길로는 안 갈 것 같아. 복 받았어, 그지? 대전 사람들은.
응,
이건 불과 집에서 나온 지 20분 정도밖에 안 됐거든. <laughs> 와, 저봐, 가로수 봐.
어, 어,
소나무 가로수는 참 보기 드물잖아.
그치. 이런 길이 있었어.
<laughs> 와, 저기 봐. 낙화암이야? <laughs>
떨어져도 안전할 것 같아.
아니, 이 가로수 되게 길다.
그러니까.
소나무 가로수. 아, 비주얼 이래서 뭐 카메라를 끌 수가 없네. 와. <laughs> 야, 내 복근 드러난 거야?
어,
<laughs> 여러분 죄송합니다. 빨래판 복근이 아니라서.
원팩.
<laughs>
식스팩 말고 원팩.
와, 아침 새벽 강바람 맞으면서 달리는 상쾌한 기분. 아, 여러분들도 느껴보셔야 될 텐데 진짜. 할리 가지면 오지게 옵니다 진짜 지금. 와, 이 배기음이랑. <laughs> 그 사랑나무가 자기야, 그 해맞이 보는 거 있잖아.
어,
부여 사람들이 거기 많이 간대.
아, 그랬어? 아,
그만큼 전망이 좀 좋다는 거지. 해맞이 할 때는 바닷가 많이 가는데 여기로 많이 간다고 하더라고.
우린 베란다로 갔는데.
<laughs> 생각지도 않던 궁남지에서 무슨 축제 하나 봐. 사람 많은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.
서동 연꽃 축제 맞네.
오, 오. <laughs> 어우, 씨, <laughs> 욕 나오네.
면허 따는 줄.
제트차 코스였어.
나가기 좋게 돌려서 이쪽에다 이렇게 딱.
그럴까?
어.
내리세요.
할매 벗고 갈 거야?
벗고 가자.
아, 좀 창피하다, 그치?
<laughs> 아무튼 생각지도 않게 궁남지에 왔습니다. 아, 연이 막 잔뜩 올라왔어 밑에, 그지? 오. 와, 연꽃 봐, 되게 커. 와, 여러분 이게 제 주먹입니다. 와, 진짜 크죠? 헉, 벌도 있네. 셀카 한번 찍을까 우리? 와, 연꽃 봐, 되게 커 자기야.
안에 심청이 있나 봐봐.
<laughs> 아, 진짜 삼각대 잘 샀어, 그지? 왜 그래 자기야? 아, <laughs> 진짜 삼각대 어마무시하다. 그래서 한번 사진 찍고 가자 이제. 대충 구경하고 갑시다. 여기 밤에 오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. 조명 장난 아니게 해놨어 지금. 끝내준다. <laughs> 바이크 타면 시원하네.
어,
또 이 기분을 느껴야 일주일을 버티지. 자기가 정말 일찍 일어난 보람이 있지?
어. 일찍 일어나는 새가 할리가즘이지.
<laughs> 와, 저기네.
해미옵션처럼.
꼭대기 보여? 나무 보인다.
어.
와, 보이는구나 이렇게. 맨 이런 길로만 쑤시고 다니네. <laughs> 할리 타고 진짜. <laughs> 아, 조심해야겠다. 여기 외길이라. 오,
원래 이 길로 가는 게 맞아?
맞아, 맞아, 맞아. 오, <laughs> 오, 경사 장난 아니야 자기야.
어, 나 좀 무서울라 그래.
살짝 무섭다 나도. 차만 안 내려오면 되는데 꼭 이런 말 하면 차 내려오더라. <laughs> 아, 경사도 장난 아니다.
어, 이랬나? 원래?
원래 이랬나? 와, 할리 타고는 추천하지 않습니다. <laughs>
어, 그래. 할리는 아니다. 차 타고 오세요. 어, 손에서 땀나.
땀나?
어,
난 등에서 땀나. <laughs> 아이고, 이제 앞에 트이니까 좀 낫네.
어.
아, 추천합니다 다시. <laughs> 성격이 뜨거워. 일단 놓고 계속 올라가니까. 우리는 주차장 밑에 내려가면 아마 흙일 거야. 파쇄석. 맞아, 흙이야, 파쇄석이야. 우리는 절대 가면 안 돼. 진입 금지인데 저기다가 모퉁이에다 세워놓고 올라가자. 가자.
돌려서 세워놓자, 그냥 아예.
돌려서 세워놓자. 그렇죠. 나가기 좋게. 아, 할리는 진짜 유턴 너무 힘들다. <laughs> 아씨, 똥 나올 것 같아. <laughs>
똥 나오면 그대로 타고 집으로 가자.
<laughs> 기아 넣어놓고, 일단 넣어놓고, 됐어.
잘, 잘 됐어?
일단 넣어놔서 안 미끄러져. 독수리봉 이후로 산행. <laughs> 두 번째 산행이네. 이게 그 단풍나무다, 자기야. 보니까 가을이면 여기 되게 예쁘겠다. 다 단풍나무야. 오, 자기야 땀 좀 흘리겠는데?
천천히 갑시다. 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
아이고.
오, 아찔한데 살짝? 와우. 우! 어디 한번 보자. 이게 요 사랑나무가 이렇게 하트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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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크게. 우리 할리.
잘 서 있구만.
<laughs> 아, 갑시다. 아침바리 끝나고 얼른 집으로.
집으로.
Let's go. 준비됐나요?
네.
<laughs>
갑시다.
오늘 영상은 여기서 일찍 마무리 하겠습니다. 오늘 슈슈TV 영업 종료합니다. 아침 새벽바리 아니면 이제 찌를 게 없으니까,
그치. 더워서.
더워서 이제 어떻게 살 수가 없으니까, 아무리 20대지만 더위에는 이제 장사가 없습니다. 몸을 실컷 탄 느낌이 안 나니까 좀 아쉽긴 하다. 아무튼 여러분 다음에 뵙겠습니다.
네.
안녕. <laughs> 동네바리 코스에 이런 길이 있다니.
그러니까.
복받은 슈슈부부.